안녕하세요. 아, 지난 시간 서버 설치에 이어서 오늘은 SAPGUI 설정, 그리고 설치한 서버 라이센스 다운로드 적용, 그리고 유저 설정 생성, 데모 데이터 생성, 최종 데이터 조회까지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SAPGUI 설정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이버에 네이버 글꼴 검색을 해주시고요. 한글 한글 아름답게 클릭을 하시고 글꼴 모음 클릭을 해줍니다. 나눔 글꼴을 다운로드 받으시고요. 네, 다운로드 다 됐으면 이제 압축을 푸신 뒤에 제일 밑에 보시면 디투 코딩이라고 있습니다. 이 디투 코딩 오를 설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설치가 다 되었다면 SAPGUI를 실행시켜 주시고요. 좌측 상단 메뉴 클릭을 해보시면 옵션 누르실 수 있습니다. 이 옵션 메뉴를 누르시면 상단에 폰트 세팅이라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monospaced 폰트에 설치한 디투 코딩을 설정을 해줍니다. 디투 코딩 폰트를 설정을 해주는 이유는 기존 폰트 대비 코드 가독성이 상당히 올라가기 때문에 그렇고요. 지금 보시면 우측이 기본 폰트이고 좌측이 디투 코딩이 적용된 폰트입니다. 어, 보시다시피 오, 영부터 확실히 차이가 나죠. 네, 다음은 Visualization 일 탭에 있는 Showcase Within Dropdown List 체크해 줍니다. 이 기능은 dropdown list 좌측에 키값을 표시를 해주는 기능입니다. 그 다음으로 컨트롤 세팅으로 가서 브라우저 컨트롤을 인터넷 익스플로러로 설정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Local Data History로 가서 화면과 같이 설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보안 탭으로 가서 Status를 Disabled로 변경을 하시고 최종 Apply 하시고 OK 눌러서 창 닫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SAPGUI 설정은 끝이 났고요. 이제 설치한 서버 라이센스 다운로드해서 적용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튜브 설명창에 있는 이 링크에 들어가서 에이포에이치를 클릭하신 다음에 밑으로 내려서 Personal Data 입력을 해줍니다. 막 입력해도 상관없습니다. 단 밑에 있는 이 하드웨어 키 경우에는 저희가 도커에서 서버 실행했을 때 시스템 아이디 에이포에이치 밑에 있는 하드웨어 키를 복사를 해서 그대로 붙여넣기 해줍니다. 그 다음 밑에 license agreement 동의를 해주시고 Generate 누르시면 라이센스 키가 발급이 됩니다.
이제 developer 계정으로 SAPGUI에 로그인을 합니다. 이제 상단에 SLicense를 입력을 하시고 실행을 합니다. 아, 그리고 License Expires on 확인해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삼 일까지입니다. Install을 누르고 방금 다운로드 받은 라이센스 키를 열기 합니다. 아, 적용한 라이센스를 확인을 해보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오 일까지 사용이 가능하네요. 아, 만약 만료되면 똑같은 방법으로 갱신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유저 설정을 할 건데, 예, 로그인 할 때 developer 계정 패스워드가 불편해서 요거부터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상단에 에스유 공일을 입력을 해줍니다. 그리고 developer 계정을 입력을 한 뒤에 상단에 비밀번호 초기화 아이콘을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초기화 하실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줍니다. 이제 로그인한 창을 닫으시고 developer로 다시 한번 초기화한 비밀번호와 함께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어, 그럼 비밀번호 재설정 창이 뜨는데 이제 앞으로 사용하실 비밀번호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추가로 developer user 설정을 하기 위해서 에스유 공일에 들어와서 Change 버튼을 누릅니다. 그 다음 디폴트 가기 전에 어, 이름부터 지정을 해줘야겠죠. 어, 성은 SAP, 어, 이름은 사운드 하겠습니다. 셉 사운드 미스터. 어, 그 다음 디폴트 탭으로 가서 소수점 표기 방식을 X로 변경을 해줍니다. 그 다음 날짜 표기 방식을 사 번으로 변경을 해줍니다. 이 time zone도 변경을 해야 하는데 어떤 게 있나 한번 먼저 보죠. 어, 그냥 유티씨 플러스 구로 하겠습니다. 이제 저장 버튼을 누릅니다. 어, 그럼 이제 변경사항들이 모두 저장이 됐습니다. 다음은 유저를 한번 생성해 보겠습니다. 생성할 유저명을 입력을 하신 뒤에 좌측 상단에 있는 좌측 상단에 있는 생성 아이콘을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이름, 뭐 성 아무렇게나 다 지워줍니다.
주의하실 점은 logon data에서 new password를 무조건 generate를 시켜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소수점 표기 방식, 날짜 포맷 등 동일하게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역할을 줘야 되는데 일일이 지정하기 힘드니 지금은 SAP all만 부여를 하고 저장을 합니다. 생성이 완료됐으면 이 계정도 이제 초기 비밀번호로 설정을 해줍니다. 창을 닫으시고 생성한 계정으로 로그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밀번호 재설정을 해주고 확인을 누르면 로그인이 잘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스이 팔십에서 local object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문제 없네요. 자, 이제 실습자료 생성을 위해서 상단에 에스이 삼십팔 입력을 하고 프로그램에 다음과 같이 입력을 하고 에프 팔 실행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셉에서 생성되어 있는 더미 데이터 생성기가 실행이 되는데 요거 에프 팔 한 번 더 눌러서 데이터 생성을 해줍니다. 생성 완료되었고 이제 데이터 조회를 위해서 왼쪽 위에 에스이 십일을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SFLIGHT를 입력을 하신 뒤에 디스플레이를 누르고 우측 상단 위에 데이터 브라우저를 누릅니다. 그리고 이제 에프 팔을 눌러서 실행을 해보면 데이터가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요건 좀 불편하니 상단에 있는 user parameter ALV grid display setting을 통해서 엘브이 형태로 디스플레이를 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부터 ABAP 에디터를 이용해서 기본적인 실습을 해볼 건데 ABAP 에디터도 이렇게 테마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밑으로 내려보시면은 여러 테마들이 있고요. 이 중에서 원하는 거 선택하셔서 다운로드 받아서 적용해도 되고 직접 ABAP 에디터를 설정을 해도 됩니다. 근데 귀찮으니 저는 요 티비 Dark 테마 쓰고 있습니다. 요 파일 클릭하신 다음에 다운로드 받으시고요. 다운로드 된 파일을 이 경로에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